엄마 심심하다고. 너 왜 잠만 자냐고. 골골송으로? 입도 커요. 어디 내려올 거야? 놀 거야? 맘마 시간은 아니야. 엄마가 미리 말하지만. 네가 결정해, 놀 건지 말 건지. 어떡할 거야? 놀 거야? 눈치 보고 있다. 맘마는 아니라고. 엉덩이 붙일 기세인데. <laughs> 이봐, 이봐, 이봐! 이봐, 맘마 안 준다니까 이거 앉는 거 봐. 야, 놀자고 엄마랑. 어? 어머나, 얘 봐라. 진짜 하루 종일 잠만 자네. 꼬리는 왜 거기 얹어놨어? 어? 치. 잘 거야? 안 놀아, 엄마랑? 이 봐봐, 봐봐. 아구, 아구. 아구, 아구. <laughs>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 좀 놀자. 어? 얘 봐라. 놀자고, 엄마랑. <laughs> 그래, 너 자. 엄마 혼자 놀 거야. 하루는 자요? 난 간다.